왕의 사랑을 두 번이나 거절한 여인이 있었을까? 조선 역사상 유일하다는 정조와 의빈 성씨의 비극적 사랑 이야기. 1776년 정조가 왕위에 오른다. 아버지 사도세자를 잃은 슬픔을 안고 25살의 젊은 왕이 조선을 통치하기 시작한다. 왕궁에 성덕임이라는 여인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궁녀였고 조용하고 단정한 성품이었으며 정조의 눈에 들어왔다. 정조가 그녀에게 승은을 내리려 했지만 성덕임은 거절했다고 한다. 왕의 부름을 거절한다는 것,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 정조는 놀랐지만 오히려 그녀에게 더 끌렸다고 전해진다. 다시 한번 청했지만 성덕임은 또 거절했다. 왜 거절했을까? 두려웠을 수도, 자신이 없었을 수도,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을 수도 있다. 정조는 포기하지 않았다. 진심을 보였고 기다렸으며 결국 성덕임의 마음을 얻었다고 한다. 1780년 성덕임은 정조의 후궁이 된다. 의빈 성씨. 정조는 그녀를 각별히 아꼈다. 1782년 의빈이 아들을 낳는다. 문효세자. 정조의 유일한 아들이자 조선의 미래였다. 정조는 기뻐했고 의빈은 행복했으며 완벽해 보이는 가족이 탄생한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1786년 문효세자가 병에 걸린다. 천연두. 정조는 최선을 다했지만 5살 세자는 숨을 거둔다. 의빈성씨는 아들을 잃은 슬픔에 무너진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의빈성씨도 세상을 떠난다. 아들을 잃은 충격을 이기지 못했다는 설과 병으로 죽었다는 설이 있다. 일부 기록에는 의빈이 임신 중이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만약 사실이라면 정조는 아들과 사랑하는 여인, 그리고 뱃속의 아이까지 모두 잃은 것이다. 정조는 깊은 슬픔에 빠졌다. 의빈을 위해 묘지문을 직접 지었고 그 글에는 그리움과 슬픔이 가득했으며 평생 그녀를 잊지 못했다. 두 번이나 거절했던 여인, 마침내 사랑을 이뤘지만 아들을 잃고 본인도 따라 죽은 비극적 사랑. 정조와 의빈 성씨의 이야기는 조선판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전해진다. 왕의 승은을 거절했던 유일한 여인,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비극으로 끝난 두 사람, 그 슬픈 이야기는 지금도 역사 속에 남아있다. 구독과 좋아요로 세계사 TMI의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